안녕하세요. 해보는 헝가리어 다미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꼭 필요한 칭찬과 관련된 표현들을 알아볼게요. 당신은 너무 착해요. 친절해요. Olyan kedves vagy. Olyan kedves vagy. 당신은 너무 재미있어요. Nagyon vicces vagy. Nagyon vicces vagy. 당신은 멋있어요. Szuper vagy. Szuper vagy. Csodálatos vagy. Csodálatos vagy. 당신은 매우 아름다워요. Nagyon szép vagy. Nagyon szép vagy. 이것은 주로 여자한테 자주 말해요. 당신은 매우 잘생겼어요. Nagyon helyes vagy. Nagyon helyes vagy. 주로 남자한테 자주 말하는 거고요. 여자에게도 남자에게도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은 jól nézel ki. Jól nézel ki 라고 하면 되고요. 역시 잘생겼다, 예쁘다, 멋있다 라는 칭찬이에요. 상대방의 패션 센스를 칭찬하려면 옷을 잘 입었네요. Csinos vagy. Csinos vagy. 참 잘했어요는 꼭 필요한 칭찬이죠. Ügyes voltál. Ügyes voltál. 아니면 jól csináltad. Jól csináltad 이라고 합니다. 한 가지 유의해야 할 점은 헝가리에서 외모에 대한 평가를 잘 하지 않는 문화가 있습니다. 외모는 개인적인 것이라 남이 왈가왈부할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대놓고 뚱뚱하다, 살쪘다, 너무 말랐다, 얼굴이 쪄져 있다, 피부가 안 좋다 등 상대방의 외모를 신랄하게 평가 또는 비판하는 말은 실례가 되고 때로는 상대방에게 모욕감까지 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멋지다고 예쁘다고 칭찬하는 걸 누가 싫어하겠어요. 상대방에 대한 칭찬 아끼지 말고 해보세요. 특히 헝가리 사람들은 친구를 만나서 Szia, jól nézel ki 하면서 인사할 때가 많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